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 가운데서 가장 행복한 삶은요, 천국을 누리는 삶입니다. 천국을 누린다라는 게 뭐냐라고 하면 그 마땅한 단어가 이 세상의 언어로는 사실은 존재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쓰는 단어가 이 행복이라는 단어를 쓰죠. 근데 천국을 누리면 행복하다라고 표현될 수 있지만 사실은 그것 이상의 훨씬 더 그 깊은 또 넓은 그 영적인 아름다움과 부요함과 행복의 은혜들이 있는 것이죠. 근데 그 행복, 그 천국을 어떻게 누릴 수 있는가 하면은 어, 천국은 관계 속에 임합니다. 어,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관계죠. 우리가 아무리 이 땅에 좋은 것을 또 갖고 소유하고 얻는다 하더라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져 있으면 절대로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와 그 만족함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천국을 누리는 삶의 가장 중요한 영적 원리고요. 두 번째는 사람과의 관계죠. 참 그 믿음이 좋아도 사람과의 관계가 틀어져 있고 맨날 부부싸움이 있든지 형제간의 의가 상했다든지 또 직장을 가지만 직장 동료로 인해서 늘 갈등과 어려움을 겪는다든지 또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도 그런 그 다툼과 갈등을 겪게 되면 그 마음 가운데 참 어려움을 겪죠. 참 그 천국을 누려야 되는데 지옥을 누리는 것 같은 그런 삶을 살게 되잖아요. 그래서 천국은 그 관계 속에 임하는데 그 관계를 그 회복하는 그 열쇠가 바로 그 용서라고 하는 그런 주제입니다. 우리는 참 연약해서 그 용서와 그 갈등을 이렇게 용납함으로 해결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쉽지 않은 문제예요. 우리가 다 죄인이고 부족해서 그렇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제가 하늘뜰을 소그룹을 편성을 할 때 고민하게 되는 것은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야, 이분하고 이분하고 붙이면 참 피차 좀 불편할 텐데 <laughs> 하는 일들이 어떤, 어떤 분하고 어떤 분이 어떤 일을 통해서 관계가 깨어지고 또 서로 또 얼굴도 요즘에 안 본다더라 <laughs> 라고 하는 이야기를 든, 들으면 물론 이제 제 지레짐작이죠. 그분들은 그래도 신앙으로 극복하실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르겠지만 저는 야, 그러면 어렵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 때문에 자꾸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이렇게 고려를 하다 보니까 소그룹을 편성할 때 그 옵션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예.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면 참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아, 그만큼 우리가 참 그 미성숙한 측면이 있다는 거죠. 교회는 지난주에 그 설교 말씀처럼 두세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이 바로 교회잖아요. 두세 사람이라는 것은 개인이 아니라 공동체죠. 공동체를 형성하는 것이 바로 교회인데 늘 좋기만 하겠어요? 그러니까 늘 멀리 있다가 가까이서 만나면 가까이 만나서 주방 일도 하고 또 교사도 같이 봉사도 하고 또 전도회로 묶여서 일도 같이 하고 뭐도 하다 보면 몰랐던 부분도 알게 되고 또 그 사람의 성격의 어떤 단점도 발견하게 되고 또 소소한 상처도 주거니 받거니 하는 그런 일들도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큰 교회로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런 상처 때문에 그런 것도 있습니다. 작은 교회에서 서로 부딪히다 보니까 상처가 너무 심해서 큰 교회 가면 그냥 예배만 드리면 신경 안 써도 되니까 그런 거 이제 외면하고 싶고 회피하고 싶은 마음도 있는 거죠. 뭐 충분히 이해는 합니다만은, 그러나 주님께서 원하시는 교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얽히고 설키면서 하나 되고 또 극복해 나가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면류관도 있는 것이고 또 상도 있는 것이지 외면과 회피가 사실은 정답은 아닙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베드로가 현실적인 부분에 있어서 궁금했어요. 앞부분에 교회에 대한 말씀을, 교회는 하나가 되어야 되고 두 사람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여야 된다라는 말씀을 들은 직후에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이와 같이 묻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십일 절 시작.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일차적으로는 이제 교회에 관한 그런 내용이에요. 형제, 우리 성도 간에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 정도 용서하면 좋겠습니까? 아, 근데 유대인들은 보통 그 유대인의 랍비들은 세 번 용서하라고 이렇게 그런 가르침을 해요. 근데 베드로는 좀 넉넉하게 그 일곱 번까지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하고서 좀 넉넉한 마음으로 예수님에게 질문한 거죠. 어쨌든 그 우리는 참 인간 관계에 있어서 그 정신적으로 고통도 많이 겪고요. 관계 때문에 한 번도 어려워 본 적이 없다, 그런 분은 안 계시잖아요. 다 우리가 힘든 거는 관계 때문에 그런 건데, 사람으로 인해서 정신적인 고통도 입기도 하고 또 물질적인 손해도 얻기도 하면서 그럴 때마다 그 사람을 향한 어떤 분노와 좌절, 원망과 어떤 그 끓어오르는 그런 어떤 그 이 상한 감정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렇게 뭐 용서하고 말고의 측면은 아니다 할지라도 어, 누가 나에게 뭐 큰 죄는 안 지었어도 서로 부딪혀 가는 것 가운데 소소한 그, 그 상함, 소소한 그 어색함, 불편함, 그 짜증, 뭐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관련된 불편함과 또 어색함, 또 같이 만나기 싫은 그런 마음들이 있는 것이죠. 이것은 뭐 어떤 과실의 측면이 아니라 서로 너무 다르기 때문에 생겨나게 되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용서라고 하는 측면보다는 용납, 용납이라고 하는 측면이 좀 강하겠죠. 예수, 어, 이, 그 예수님께 베드로가 질문한 내가 몇 번이나 우리가 용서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할 때 용서라고 하는 이 헬라 그 원어가 아피엠이라는 그런 단어인데요. 이것은 용서라고 하는 의미도 되고요. 용납, 용납이라는 의미도 됩니다. 그러니까 어, 누군가 용납해야 되는 그런 상황, 누군가 용서해야 되는 상황, 그 부분에 있어서 이 부분에서 자유로우신 분은 아마도 없을 거예요. 오늘 말씀이 여러분에게 좀 그 힌트가 되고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용납이라고 하는 단어로 넣어서 이 부분을 해석을 하면, 좀 의역을 하면 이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어요. 주님, 형제가 나를 아주 참 불편하게 만들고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주는 사람인데 몇 번이나 용납하면 되겠습니까? 일곱 번 정도 용납하면 될까요? 네. 그렇게 물은 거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아멘. 어, 일곱 번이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 사백구십 번까지라도. 근데 단순히 사백구십 번이 아니라 무한대로 영원토록 용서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측면이죠. 그래, 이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하신 그 비유가 일만 달란트 빚진 자의 비유, 유명한 말씀이죠. 짧게 말씀드리면 이겁니다. 어떤 임금에게 종이 있는데 그 종이 임금에게 일만 달란트를 빚졌어요. 근데 갚을 능력이 없고 그 종이 제발 좀 참아달라고 그 빌고 하소연을 하니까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탕감해줬어요. 없던 걸로 해줬단 말이에요. 근데 그 탕감받은 종이 가다가 길거리에서 자기 동료 하나를 만났는데 그 백 데나리온을 꿔서 안 갚는 거예요. 그래서 멱살을 잡고서 호통을 치면서 감옥에다가 집어넣었어요. 그 얘기가 임금의 귀에 다시 들리니까 내가 너를 불쌍히 여겼는데 너도 그 사람 불쌍히 여겨야 되지 않겠느냐. 갚을 때까지 너 옥에 있어라. 이렇게 해서 옥졸에다가 그 사람을 붙였다. 뭐 그런 그 내용입니다. 근데 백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것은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가 하루 일한 이제 품삯이에요. 하루 일해서 얻은 소득이에요. 그러면은 백 데나리온이면 백 일치 일한 거죠. 하루에 십만 원이라고 이제 가정하면 백 데나리온은 백 일치니까 얼마입니까? 천만 원이죠. 어, 그 적은 숫자는 아니에요. 누가 천만 원을 빌려줬는데 안 갚았다. <laughs> 아, 그러면 진짜 여기 계서 아니 뭐 할 수 없지 이렇게 하시는 분은 아마도 없을 거예요. 아, 그런데 그 문제는 뭐냐면 이 일만 달란트가 과연 뭐냐라고 할 때 일 달란트는 얼마냐면요, 그 육억 원에 해당이 되는 돈이에요. 육억 원. 그러면 육억 원이 만 개가 있어요. <laughs> 일만 달란트예요. 그럼 얼마입니까? 네, 얼마죠? 얼른 계산해. 그리고 그런 액수를 본 적이 있어요. <laughs> 얼른 대답을 하죠. <laughs> 어, 어, 육조예요. 육조. 근데 이 화폐 단위가 지금은 우리가 이제 자본주의 사회 속에서 여러 가지 뭐 화폐 단위가 천문학적인 액수가 뉴스를 통해서 우리가 듣기도 하고 또 대기업도 있고 막 하다 보니까 육조 하면서 들어본 그런 건데, 그 당시에는 이와 같은 자본주의 사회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만달란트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들에게 상상할 수 없는 이제 육조보다도 훨씬 더 크게 와닿는 거죠. 우리는 아, 육조 엄청 크다 뭐 이런 건데, 그 당 말란 일만 달란트 하면 뭐 이게 계산이 불가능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재산을 다 끌어모아도 그 정도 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인간의 개인의 능력으로 도저히 갚을 수 없는 그 무한대의 빚을 그 의미하는 것이죠. 예, 우리의 삶 속에서 이 만 달란트와 백 데나리온의 대조가 왜 일어나는가 하면은, 우리의 삶 가운데도 갈등하고 그 사람 때문에 아픔을 겪고 막 울화가 치밀어 오르고 하는 거는 백 데나리온 정도의 가치라고 한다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죄가 그 용서를 받았을 때 할 때 우리의 죄의 무게는 하나님 앞에서의 무한대에 가까운 죄인이란 거예요. 도저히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그 죄를 사함받을 수 없는 수준이었다는 거예요. 어, 근데 그 죄를 예수님의 보혈과 은혜로 용서해 주셨단 말이에요. 용서받을 때, 아, 우리가 내 용서함 받았다라고 하는 그 용서의 무게는 어, 일만 달란트의 무게. 그러니까 도저히 뭐 산술적으로 헤아릴 수 없는 그 무게인데 그것을 용서함 받았는데 우리가 용서하지 못하는 범위 수준은 백 달란트의 수준이다라는 거죠. 백 달란트 자체로 봤을 때는 작은 돈은 아니에요. 천만 원이니까 열심히 일했어요. 백 일 동안 땀 흘려서 일했어요. 쓰지도 않고 모았어요. 그런데 그 백 일이 어떤 잘못된 결정이 그 사람 때문에 다 날아가 버린 거예요. 백 일 손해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한 화폐의 의미보다도 화폐의 의미보다도 우리 산생에 있어서 노동의 가치로 우리는 돈을 얻잖아요. 돈은 어떤 면에 있어서는 노동의 가치로 인한 결과이기 때문에 신성한 거예요. 그 사람의 생명과 같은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걸로 인해서 그게 잃어버리게 됐을 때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니라 자기의 삶과 그 시간과 그런 모든 것들이 다 이게 손해보게 되고 억울해지는 그런 상황이니까 가볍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원한 무게와 영광과 그 천국의 가치에 비하면 작고 보잘것없는 그 놀라운 대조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만약 베드로에게 몇 번까지 용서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할 때 일곱 번까지 하면 좋겠습니까? 아니다. 일곱 번이 아니라 이제 일곱 번을 일흔 번씩이라도 해라 라는 말씀만 하시고 마셨으면 어, 이 세상의 어떤 그 지혜로운 사람들의 어떤 그 윤리적 측면에서의 가르침과 별 다를 바는 없을 거예요. 용서해라, 그래도 용서해라. 그런 측면이라면 큰 차이는 없을 때 결정적인 차이는 뭔가 하면 예수님께서 일만 달란트의 그 비유, 그걸 통해서 말씀하시는 바가 용서와 이 세상 사람들이 해낼 수 있는 용서와 수준과 질이 다른 용서를 의미하는 거죠. 삼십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삼십삼 절 말씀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아멘. 어, 내 동료를 불쌍히 여기는 것이 옳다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같이. 그러니까 용서의 근거가 뭐예요? 하나님의 용서죠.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은혜가 그 용서의 근거라는 거죠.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 말씀 보시죠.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 말씀 시작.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우리가 신자로서 그리스도인으로 용서해야 되는 이유는, 그 용서해야 되는 이유는 복음적 근거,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용서하심과 같이 너희도 용서하라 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말하는 윤리와 도덕이랑 달라요. 신학적, 어, 영적 측면에서의 용서를 말하는 거예요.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을 보실까요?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 말씀 시작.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라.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라. 주께서 우리를 어떻게 용서하셨죠? 한 번 용서하셨습니까? 두 번 용서하셨습니까? 일곱 번 용서하셨습니까? 십자가의 은혜는 영원한 용서예요. 그 용서함을 우리가 누리고 있다고요. 저는 일곱 번 이상 하나님 앞에 잘못하고, 주님, 저를 제가 또 실수했습니다. 주님, 정말 주님께서 주신 소중한 그 삶을 정말 거룩하게 보내지 못하고 오늘도 헛된 삶을 살고 누군가 미워하고 증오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정말 엉뚱한 데 관심을 두고 정욕에 사로잡혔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엎드리면 얼마든지 우리 하나님이 저의 죄를, 여러분의 죄를 용서하신다라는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영원한 용서예요. 그 영원한 용서를 경험한 사람만이 해낼 수 있는 것이 뭐냐면 복음적 용서예요. 그냥 용서가 아닙니다. 어떻게 우리가 용서하겠어요? 우리 실력으로 어떻게 용서합니까? 그러나 복음이 내 안에 들어오게 되면 그 영원한 무게와 영원한 생명의 그 영원적인 그 가치로 인해서 이 땅에서 얻게 되고 피해보고 손해보고 갈등하고 그런 거는 아, 잠깐 있다가 지나가는 것이구나. 유한의 가치와 영원의 가치가 비교가 되겠습니까? 근데 왜 유한한 가치로 인해서 우리가 마음 상해하고 그것을 못 놓고 이를 갈고 정말로 상한 마음으로 용서하지 못하는 이유가 뭔가 하면은 영원한 그 크기와 사랑에 우리가 충분히 잠겨 있지 못하기 때문에 이 땅에 있는 일들도 그렇게 마음 상해하고 아파하는 그런 것이죠. 중요한 것은 뭐냐면 복음은 용서의 기적을 낳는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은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복음의 능력으로 용서하라. 아멘. 복음은 용서라는 기적을 낳습니다. 정말입니다. 이거 의심하면 안 돼요. 믿으시면 여러분 안에 복음적 용서, 인간적으로 아이 뭐 없던 셈 치지 해도 안 돼요. 왜냐하면 또 생각나니까. 해봤잖아요. 근데 우리 감정이 내 의지대로 되던가요? 복음 안에 잠겨 있으면 그 무한대의 사랑과 그 영원한 그 천국의 가치와 그런 것들이 내 안에 들어올 때 우리는 그 사람이 일곱 번 잘못하고 계속 용서하라는 얘기는 뭐냐면 계속 용서하지 않으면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한 번 하고 말겠어요? 그 사람이 일곱 번 하고 그만두겠어요? 계속해서 용서해야 될 일이 계속 생기는데 그럼 일곱 번 이후에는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복음이 내 안에 들어야만 여러분 안에 화평함과 자유함이 생깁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저희 그 아버지가 이제 도장을 잘 찍어주시는 선수셨기 때문에 <laughs> 경제적으로 좀 어려웠어요. 마음이 약하셔서 정이 많으셔서 누가 어렵다고 해서 보증 서달라고 해서 보증 찍었다가 이렇게 우리가 또 부채를 끌어안고, 그래서 그 빚에 어렸을 때부터 계속 눌려서 이렇게 살았어요. 근데 이상하게 우리 집에서 밥을 먹는 거하고 그 다른 집에서 밥을 먹을 때 밥맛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해가 안 갔어요. 왜 집에서 먹을 때 밥맛과 다른 집에서 먹을 때 밥맛이 다를까? 나중에 중학교 때 처음 알았어요. 다른 집에서 먹는 쌀은 일반미였고 우리 집에서 먹는 거는 정부미였다라는 걸 <laughs> 그때 처음 알은 거예요. 그래서 어렸을 때 정부미만 먹었어요. 그래서 정부미가 원래 쌀 이름인 줄 알았어요. 근데 누군가에 의해서 그렇게 한 십여 년간 빚에 눌리는 삶을 살았는데, 저희 아버지 어머니가 처음에 그 사람을 원망하는 마음이 왜 없었겠어요? 진짜 막 화가 치밀어 오르고 생각만 하면 혈압이 오르고 그랬겠죠. 근데 그 바람에 예수님을 믿었어요. 예수님 믿음 안에서 예수님 안에 사랑 가운데 들어오게 되니까 한 번도 그분에 대한 증오와 미움과 원망, 그 사람 탓하고 원망하는 거, 그 저희 아버지 어머니 입에서 한 번도 올라가는 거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궁금해서 여쭤봤어요. 어머니, 아버지 그분 용서하셨어요? 그러니까 그럼 예수님 믿으면서 다 용서하고 오히려 불쌍한 마음이 들고 긍휼의 마음이 들지. 실제로 어디서 그분을 만나셨대요. 근데 예수님 안 믿었으면은 진짜 멱살이라도 잡았을 거예요. 그런데 그분 앞에서 이제 그 찬송가를 부르면서 우리 선생님도 예수님 믿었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전도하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아, 성인군자라서 그런 게 전혀 아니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복음은 용서를 가능하게 한다. 복음은 누구라도 용서할 수 있게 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복음은 영원의 가치를 담아내는 것이고, 이 땅에서 우리가 손해보고 겪어내고 갈등하고 하는 것은 잠깐 있다 없어지는 유한한 것들이에요. 이 세상 어느 누구도 어떤 억울한 일을 당해도 여러분 안에 있는 천국의 가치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흔들 수 있는 사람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소유한 사람입니다.
애굽의 총리였던 요셉을 잘 알 겁니다. 형제들이 아무리 그 참 시기하고 미워하도 그렇지 어떻게 동생을 그렇게 참 죽이려고 하고 또 인신매매까지 그렇게 했는지 몰라요. 그 노예로 팔아버리잖아요. 그 안에 얼마나 좌절과 분노와 형제를 향한 그, 그 원망과 그게 많았겠어요. 그런데 요셉의 인생에 그런 흔적이 없는 거예요. 참 놀랍죠. 심지어는 그 형제들 다시 맞닥뜨렸을 때도 이 창세기 사십오 장 사 절부터 한번 보십시오. 창세기 사십오 장 사 절부터 보십시오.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하나님이 나를 보냈다라는 거예요. 당신이 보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땅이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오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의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의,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이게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보는 거예요. 아무리 어떤 악과 억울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 뒤에 배경에, 그 배후에 계시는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그 선하신 그 섭리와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신뢰하는 거죠. 그것이 복음 아닙니까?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아닙니까? 그러면 이 세상에 용서하지 못할 사람이 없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자를 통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께 용서함을 받은 그 크기가 영원한 것을 얻었다라고 하는 그 놀라운 사실을 날마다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 정말 분통 터지고 <laughs> 억울한 일을 당하고 배신을 겪고 하는 일들이 있죠. 천만 원이 작은 돈이 아니듯이 백만 원, 백 달란트도 결코 가벼운 것은 아닙니다만, 복음에 감격한 사람은, 저 천국에 소망을 둔 사람은, 이 땅의 전부가 아니라 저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는 사람은 그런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용량과 그리고 영원의 그 놀라운 길이와 압도적인 크기에 서운함과 섭섭함과 분노를 잠재울 수 있는 영적인 실력이 복음 안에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가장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이 바로 미움 아니겠습니까?
우리를 스스로 가장 괴롭게 하는 것이 원망과 분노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의 복음으로 그 분노와 좌절과 절망과 미움으로부터 자유를 얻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평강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 찬송가 사백팔십육 장을 우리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예수님 안에 구원의 은혜가 있고 저 천국 안에 그 영원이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참된 안식과 쉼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오라 부르시니 곧 평안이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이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이 쉬리로다. 삼 절입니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 주시오니 곧 평안이 쉬리로다. 아멘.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 믿는 자로서 관계 때문에 참 어려움과 갈등과 또 곤란을 겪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용서해야 되는 것은 아는데 자꾸 마음 가운데 서운함과 섭섭함과 분노가 또 짜증이 올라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우리가 받은 용서와 그 은혜의 크기가 무한대에 가깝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았사오니 이 땅에 있는 것 너무 이게 목매며 연연해하며 살지 말게 하시고 영원한 것에 이 세상의 아픔이라도 까지라도 담아낼 수 있는 신앙의 자유와 넉넉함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용서하겠습니다. 믿음을 주시옵소서. 용납하겠습니다. 사랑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가정 안에 용서와 평안이 넘치게 하시고 직장 생활하는 가운데 우리로 말미암아 갈등이 사라지게 하시고 교회 안에서 사랑의 공동체를 이룰 수 있는 은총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냥 인간적 용서와 사랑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보혈이 녹아진 복음적 용서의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